안녕하세요. 시우 아빠입니다. 시우 아빠는 지금 회사에 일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시우도 같이 보고 있어요. 시우 엄마는 여기 앞에 남는 모래랑 시멘트로 여기 앞쪽에도 이렇게 공구리 친다 그래가지고 집사람이랑 신혼이랑 처남 안뜻 이렇게 두 명이 사고 있어요. 저는 일을 하고 있어서 요걸 빨리 마무리하고 도와주러 갈 예정입니다. 일단은 저는 좀 일을 좀 해야 되겠어. 장모님 뭐라고 계속 뭐라 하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시우가 자꾸 우는데 한번 가봐야겠어요. 시우 왜? 가자. 어디 가서 가자. 응? 우유 조금 더 먹어. 아, 빼. 응.